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이비에 대해서 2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이비와 정교를 구분 지을 수 있습니까? 우리 인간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살면서 사이비에 빠질 수 있는 확률이 거의 한 30%에 육박을 한답니다. 확률이 아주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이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죠. 그래서 사이비에 대한 정의는 이렇게 해놨죠. 겉으로 보기에는 비슷한 듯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아주 다른 것, 이렇게 해놨죠. 그 다음에 사이비 종교에 대해서는 글자 그대로 겉으로 보기에는 정상적인 종교 같지만 본질은 아닌 종교를 일컫는 말, 유사 종교라고도 한다, 이렇게 해놨죠. 그래서 이제 이미지로 들어와 보면은 사이비에 대한 이미지가 많이 뜨죠. 그래서 사이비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게 여성이죠. 지금 여기도 보면은 여성을 할딱 벗겨놓고 이렇게 막 만지고 있습니다. 그죠? 참 문제가 많아요. 한참 사이비 논란이 일었던 게 신천지 뭐 이런 것도 있고, 일본의 옴진리교 뭐 이런 것도 있었죠. 그 다음에 뭐 우리나라의 오대양 사건도 있었습니다. 근데 결론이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자살로 마무리가 되죠. 그래서 사이비는 사람을 살리는 그런 종교가 아니라 사람을 죽이는 종교가 사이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비에 빠진 사람들은 거짓말로가 자살이나 이렇게 끔찍한 죽음으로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사이비와 정교, 하느님의 종교를 구분 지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이행하고 따르는가, 아니면 하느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반대로 하는가, 그걸로 정확하게 구분 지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불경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육자명호인데요. 나무아미타불이라는 염불입니다. 이 나무아미타불이라는 염불은 역사가 수천 년 됐죠. 우리 민족, 우리 인간들의 처음부터 함께 했던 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그런 염불입니다. 뭐 혹자는 불교에서 만든 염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그거 아닙니다. 불교 있기 이전부터 있었던 염불입니다. 말씀이에요, 말씀.
한마디로. 그것을 처음에 범어로 이렇게 내려오다가 한자가 생기니까 한자로 음차를 해서 적었고요. 또 알파벳이 생기니까 라틴어로 이렇게 음차해서 이렇게 기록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 라틴어도 이 라틴어 사전 보고 찾으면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소리 나는 대로 음차한 거예요. 해석은 어떻게 해야 하냐면은 범어로 해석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나무아미타불을 왜 알아야 되냐면은 이 나무아미타불은 하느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요. 항상 나무아미타불을 찾았습니다. 나무아미타불을 외웠어요. 언제 생겼는지도 모르게 우리 민족, 우리 인간이 생겨날 때부터 있었던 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하느님의 말씀이에요. 불교계가 지금 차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이지 불교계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나무아미타불을 그러면 불교계에서는 뭐라고 해석을 하냐면은 해석을 못해요. 해석을 못하니까 아미타 부처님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불교계에서는 불경에 나오는 그 수많은 단어들을 해석을 못할 때는 다 부처님 이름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 불경에는 부처님 이름이 수천 수만 번이 나오는 거예요. 그거는 다 해석 못한 단어들은 부처님 이름이라고 갖다 붙이니까 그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수천 수만 명이 아니에요. 부처님은 한 분이죠. 부처님은 하느님이에요. 하느님. 그런데 나중에 싯다르타 석가모니한테도 부처님이라 이름 붙이고 다 부처님 이름을 갖다 붙이다 보니까 부처님이 흔해 빠진 그런 불상이 되어버렸는데요. 원래는 부처님은 하느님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아미타불을 이제 제대로 해석을 해드리면은 이게 바로 뭐냐면은 하느님 말씀이에요. 우리 인간이 생겨날 때부터 있었던 하느님 말씀. 그래서 이 나무아미타불을 해석을 하겠습니다. 이게 범어고 우리나라 조상님들이 쓰던 말이니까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서양 사람들은 이거 해석 못 합니다.
여기 해놨죠. 나모 하면은 이렇게 해놨죠. 나 더하기 모, 모습, 모양, 형상. 지금도 우리가 쓰잖아요. 모 하면은. 그래서 나모 하면은 나의 행상, 내 모습, 바로 하느님을 말씀하는 거예요. 하느님이 자기 자신을 이렇게 일컬을 때 나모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아 미다라 해놨죠. 이걸 글자 그대로 읽으면은 아 미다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아미다라는 거는 뭐냐면 아라는 거는 항상 처음을 아라 그럽니다. 우리가 아야, 어여, 오요, 우유 할 때도 아가 제일 먼저죠. 그 다음에 아는 A, B, C, D, E, F, G 알파벳으로도 A는 제일 먼저입니다. 그래서 A는 첫째로, 제일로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미다라 해놨잖아. 이는 미다라 해놓은 거는 믿어라. 이게 우리 옛 조상님들이 이렇게 썼어요. 나를 믿어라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믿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하면 첫 번째로 믿어라 이렇게 되는 거죠. 부다야 해놨습니다. 이 부다야는 부는 부자 할 때 부자입니다. 그래서 부자 할 때 부자는 풍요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다야 해놨습니다. 다야는 돼야 된다 이런 뜻이죠. 지금도 돼야 된다 이렇게 쓰죠. 우리가 쓰는 말이에요. 그래서 나무아미타불은 그래서 해석을 하면 나를 첫째로 믿어라. 그리하면 풍요로워지니라. 부자가 되니라. 이런 말이죠. 그래서 나무아미타불의 뜻은 뭐 아미타 부처님 이게 아니라 나 하느님을 첫째로 믿어라. 그리하면 풍요로워지니라. 부자가 되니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조상님들이 항상 입버릇처럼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했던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 내용입니까? 하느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나를 믿어라. 그리하면 부자가 되느니라. 풍요로워지나니라. 이게 하느님의 말씀입니다. 이걸 따르는 자가 진짜죠. 가짜가 아니라 진짜죠. 사이비가 아니라 정교, 하느님의 종교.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에도 이렇게 한 이유는, 그러면 과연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느냐? 나를 믿어라. 그리하면 풍요로워지니라, 부자 되느니라 하는 사람이 있느냐 하면은 우리나라에 있다 이 말이에요. 이런 사람이. 누구냐? 허경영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번 대선 기간에서 허경영 후보가 나와서 나를 믿고 찍어주라. 그러면 전 국민들을 잘 살게 하겠다. 전 국민들을 부자 되게 하겠다. 확실하게 해주는 그런 방법까지 제시를 했습니다. 정확하게 나무아미타불을 외쳤던 거예요. 이 나무아미타불을 처음으로 외쳤던 거는 수천 년 전에 우리 인간이 태어날 때, 생겨날 때 했던 말씀을 지금 또 하시는 거예요. 나를 믿어라. 그러면 우리 국민들 모두 부자 되게 하겠다. 그리고 전 세계를 통일해서 전 세계 사람들을 다 부자 되게 하겠다. 풍요롭게, 굶지 않고 풍요롭게 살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정확하게 수천 년 전에 하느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리바이벌 하고 계신 겁니다. 지금까지 어떤 교회에 가도, 지금까지 어떤 대통령 후보를 보더라도 이렇게 얘기한 사람은 제 살아생전에 지금까지 허경영밖에 없었어요. 수백 수천을 봤죠. 정치인들, 종교인들 다 봤지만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허경영밖에 없었습니다. 나무아미타불을 막 계속 부르짖는 거예요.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루 부다야, 나무아미타루 부다야. 나를 찍어달라, 나를 믿어라. 그러면은 모두 부자 되게 해주겠다. 모두 풍요로워지게 해주겠다. 이래서 불경으로 본 진짜는 허경영이었습니다. 지금 언론이나 정치인들이나 모든 종교인들이 하나같이 허경영을 사이비라고 매도를 하고 있는데요. 거꾸로 그렇게 매도하는 인간들이 사이비고 허경영이 진짜라는 것을 이 말 하나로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바로 하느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지금 그대로를 리바이벌 하고 계신 분이 허경영밖에 없어요. 나를 믿어라. 그러면 부자 되게 해주겠다. 이번에 대선 기간에 수많은 후보들이 나왔지만은 1억 준다고 한 사람은 허경영밖에 없었습니다. 전 세계를 통일해서 전 세계 국민들을 다 먹여 살리겠다고 한 사람도 허경영밖에 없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국민들을 거지 취급을 했어요. 뭐 이재명이 같은 경우에는 뭐 월 5만 원 준다 그럽니까? 8만 원 준다 그럽니까? 그거는 거지한테 적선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불경을 보고 판단을 해 봤을 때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오로지 진짜 진짜 백인은 허경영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